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아, 지금 금천경찰서 앞에 와 있어요. 어, 경찰하고는 제가 몇 차례 관련이 좀 있습니다. 어, 삼십 대 무렵에 안티 기독교인들이 하도 기독교를 난도질을 심하게 했습니다. 성경을 모독하고요, 삼위일체 하나님을 조롱하고요, 목회자들을 아주 심하게 비난하던 것들 때문에 제가 마음이 되게 많이 상했습니다. 어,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었는데 우선은 교회가 너무 타격을 받아요. 그리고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 중에 중립에 있던 사람들이 안티로 돌아서요. 그리고 믿음이 약한 교인들이 신앙을 잃어버려요. 에, 너무 속상해서 에, 많이 논쟁을 벌였던 경험이 있습니다. 결국 소송까지 갔어요. 에, 그리고 경찰 조사를 받았습니다. 에, 여섯 차례 진행된 소송에서는 다행히 제가 다 이겼습니다. 아무튼 그때 경찰하고 이런저런 이야기 나누면서 조서를 꾸몄던 기억이 있습니다. 에, 그 다음에 또 하나는요, 제가 칼럼을 썼어요. 동성애를 찬성하는 국회의원들을 다 떨어뜨린다. 낙선 운동을 벌이는데 앞장을 쓴 겁니다. 근데 그 대다수의 의원들이 지금 민주당 의원 쪽이었죠. 그중에 익산 쪽 국회의원이던 전정희 국회의원이 저를 고소를 했어요. 익산 지역 형사들이 찾아왔고 또 경찰 조사를 받았습니다. 어, 다행이었던 거는요, 그때 결과가 잘 나왔어요. 이 전정희 씨가 국회의원 선거에서 뚝 떨어진 거예요. 국회에서 떨어지자마자 경찰들의 태도도 변하더라고요. 제가 그때 아주 깊이 느꼈습니다. 아, 이 경찰들이 권력을 가진 사람들에게 신경을 쓸 수밖에 없구나. 태생적으로 그런 한계가 있구나. 이런 생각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 다시 한번 이제 경찰서 앞에 와 있어요. 이번은 예배와 관련된 부분입니다. 사실 형평성이 맞지 않는 처지들의 교회들이 많이 놓였었죠. 어, 생각을 해보세요. 이 법이란 것은 공평하게 아주 정직하게 적용이 되어야 됩니다. 상대방에 따라 법의 내용이 적용 대상이 달라지면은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교회만 그동안의 불이익을 계속 당했어요. 확진자가 나와도 홈플러스는 다음날 문을 열어요. 이마트 마찬가지, 백화점 마찬가지요. 신세계 백화점 한 곳에서 두 번 확진이 됐는데 역시 다음날 다 문을 열었어요. 근데 교회만 이런 게 안 되는 거예요. 예배 인원도 마찬가지입니다. 백화점들은 뭐 십 퍼센트만 들여라, 이십 퍼센트만 들여라, 십 퍼센트 이내만 모여라, 이런 얘기 없었어요. 이십 명 이내만 모여라, 이런 얘기 없었어요. 근데 유독 교회만 이런 잣대를 제시하는 것들, 이게 바람직하지 않다고 판단이 들었습니다. 어, 사실 벌금을 내면 그만입니다. 과태료를 지불하면 그만입니다. 그럼 깔끔하게 끝나요. 근데 변호사를 사서 싸움을 벌이고 소송을 진행을 해나가면은 과태료를 내는 것보다 벌금을 내는 것보다 몇 배가 비용이 더 들어요.
근데 왜 이렇게 비용이 더 많이 드는데도 또 번거로움에도 불구하고 이런 일에 나서느냐? 이유가 있습니다. 선례를 남겨야 되기 때문입니다. 법이 올바르게 적용되지 못하고 불공정하게 적용이 될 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누군가는 목소리를 내야, 그리고 좋은 판결을 받아내야 비로소 어리석게 미련하게 불공정하게 법을 적용하고 행동하는 것들 조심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어, 제가 지난주에는 국회 앞에서 국가 관련된 사안들에 대해서 짤막하게 연사를 했습니다. 그때 아홉 명이 나란히 섰고 또 이런저런 사람들이 여기에서 모여들었는데요. 경찰들이 우르르 모여들어서 얼마나 얼마나 압박을 했는지 모릅니다. 흩어지라고 떨어지라고 난리를 쳐요. 제가 예전에 국회 앞을 지나가는데 그때도 코로나 와중이었어요. 민노총이 시위를 벌여요. 아홉 명이 아닙니다. 훨씬 많은 인원입니다. 그런데 경찰들이 나타나지도 않더라고요. 차이가 있죠. 법 적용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어, 얼마 전에 영결식이 열렸죠. 백기완 씨. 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모였는데 아무도 제재를 안 해요. 경찰들이 나서서 움직이질 않아요. 근데 만약에 애국운동을 하는 사람들이 천여 명이 모였다 그러면은 경찰들이 때로 동원이 됐을 겁니다. 실제로 시월 삼일 날 수많은 사람들이 모일까 봐 군인들이, 아니, 경찰들이 배치되는데 어마어마한 인원들이 배치가 되었습니다. 그 전에 차벽 설치했을 때도요, 사람들은 하나도 모이지 못하겠는데 경찰들은 자그마치 구천 명이 넘게 모여서 사람들을 단속을 했어요. 이렇게 되면은 안 되는 겁니다. 이번에 오세훈 씨가 서울시장이 되었어요. 문재인 대통령 레임덕 현상이 오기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아마 힘은 점점점 빠져나갈 겁니다. 이럴 때라도 정신을 좀 바짝 차리고 경찰들이 국민의 입장에서 또 백성들 위하는 마음을 가지고 좀 겸손하게 섬기는 역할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단호하게 하더라도 공정하게 양쪽 다 형평성에 어긋나지 않게 임해줬으면 하는 마음이 간절합니다. 그렇게 돼야 존경을 받는 민중의 지팡이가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지 않으면 민중의 몽둥이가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어, 이제 제가 들어가게 될 텐데 여러분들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하고 또 후원해 주셔서 감사해요. 그래서 변호사 비용도 충분히 충당할 수가 있었습니다. 특별히 기도 많이 해주셔서 정말 감사한데 좋은 결과 나오도록 마지막까지 관심 가지고 기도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도 승리하세요. 할렐루야.